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포 항명의 신현수 민정수석이 입장 나왔습니다. 한겨레 보도에 의하면 박범계 법무부 장관하고는 두 번 다시 볼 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와대는 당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현수 정무수석이 문재인 대통령 최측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십 년간 어, 최측근으로서 행사를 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왜 패싱이 당하는데 근무를 하겠냐 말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왜 검사, 검, 검사가 X, 어, X가 되고, 어? 경찰이 X가 되고 판사들이 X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지금, 어, 이번 정부에 지금, 음, 울산시장 부장선거에다가, 어, 원전, 음, 폐쇄 사건에다가 한 개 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큰 꼬마치도, 어, 대여섯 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막고자 인사이동을 안 하는 겁니다. 자, 경찰 여러분도 X가 되지 마십시오. 검찰 여러분도 X가 되지 마십시오. 판사 여러분들도 X가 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정의를, 어, 안 지키면은 당신들이 나중에 어떤 경우에든지 감옥에 갑니다. 감옥에 안 갈 수 있다고 봅니까? 경찰이나 검찰이나 판사들이나, 어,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나 정권의, 어, 하수인들은 나중에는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원칙을 따르세요. 원칙대로 해야지. 정무수석이, 아, 민정수석이, 어, 전부 다 법무부하고 관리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그럼 법무부에서 인사를 올리면은, 어, 민정수석한테 갔다가 민정수석이 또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거 아닙니까? 그 보고 자체를 다 무시해피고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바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줬다는 겁니다.
인사권을, 인사를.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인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이렇게 상황이 벌어지고 하면은 청와대에서도 자꾸 다른 말 할 필요 없어요. 그래, 맞다. 법무부 장관이 어, 대통령한테 직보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인했다. 끝나는 거예요. 무엇이 그렇게 어, 두려워요? 거짓말 칩니까? 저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윤석열 총장을 쫓아내려고 어, 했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도 사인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도 문재인 대통령은 모르는 일이다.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그래서 그랬다. 이번에도 문 대통령은 모른다. 어, 박근혜 법무부 장관이 어, 그랬다. 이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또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청와대는 또 뭐냐? 그게 아니다. 대통령이 사인했다. 누구 말을 믿어야 됩니까? 이 대법원장까지 거짓말쟁이 이 대법원장도 있고 이런데 무슨 국민이 어, 지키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사건이 난다고 어떤 사람이 어, 본인들 죄를 인정하고 지키겠습니까? 대법원장도 거짓말하고 그러고 법무부 장관이 지금 어? 네 명, 네 명이 바뀌는데 문재인 정부 지금 법무부 장관이 네 명인데 어? 왜 이렇게 법무부를 어? 검찰을 가지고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 경찰 여러분, 검, 검찰 여러분, 판사 여러분, X가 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갈 자리는 국민만 바라보고 가야 갈 자리입니다. 나중에 당신들이 잘못되면은 법정에 있을 수 있습니다.